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니지니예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리죠? 네, 제가 오늘 캘리그라피를 하다가 어, 쓴 그 내용 중에서 제가 이제 블로그에 올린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어, 한번 글로 남겨볼까 합니다. 어, 예전에 저는 과거를 계속 곱씹으면서 왜 내가 그런 선택을 했을까? 또 왜 내가 그때 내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지 못했을까? 왜 바보같이 참기만 했을까? 왜 미리 포기하고 내 삶을 살지 못했을까를 후회하며 우울함에 빠져 자책하고 비관하며 몸의 병까지 겪었었어요. 어, 삶을 포기하고도 싶고 정말 아무도 없는 곳으로 사라져 버리고 싶은 생각이 제 삶을 지배했었죠. 어, 그렇게 우울증 약에 의지해도 잠도 못 자고 이 년이 넘는 시간을 마지못해 하루하루 버텨가며 눈물로 세월을 보내며 무의미한 삶을 살았었는데, 어, 저는 그 환경에서 어찌 보면 나를 잘 알지 못하는 곳으로 이사하고 또 환경을 좀 벗어나니 숨이 쉬어지더라고요. 잠시도 자, 어, 잠도 자고 또 약도 끊고 웃음도 조금씩 되찾게 되고 지금도 가끔씩은 불쑥불쑥 예전의 내 모습으로 돌아가긴 하지만 하나 달라진 건 과거보다는 지금 현재를 나를 위해 내가 하고 싶은 것, 하지 못했던 것을 해보면서 조금씩 나를 사랑하고 또 자신도 살아, 찾아가는 내가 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나의 삶에 어, 나는 없었어요. 다른 사람을 돌보며 이해하며 참아내는 삶이 있다면 지금은 나의 자리가 생겼다는 거죠. 여러분도 나의 자리를 조금이라도 찾아주세요. 내가 가장 소중한 존재임을 알아가는 것이 가장 큰 희망이며 또 행복이 아닐까요? 저처럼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에게 희망이 되고 싶네요. 음, 조금이나마 이제 저의 그런 경험들을 이렇게 올리게 되었는데요. 어, 제가 음, 다른 건 아니고 정말 저처럼 지금 좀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진 분이 있다면 꼭 희망을 가졌으면 좋겠는 어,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뵐게요. 네, 지금까지 지니지니였습니다. 행복한 휴일 마무리하세요.